돌려가면서 조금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싸드릴게요.
우와, 오, 잘하는데? 오늘 맛있겠다, 색깔이. 짠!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이소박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깨끗하게 잘 씻은 오이를 삼 등분으로 잘라줘요. 그리고 이 오이 안에다가 부추를 채워 넣을 거니까 십자가 모양으로 일 센티미터를 남기고 잘라줍니다. 자, 오이를 다 잘랐으면은 이 오이를 소금물에 삼십 분간 재워주세요. 부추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줄게요. 양파도 반 개만 썰어 넣을게요. 이제 부추 양념을 할게요. 부추에다가 아까 썰은 양파를 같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고춧가루는 충분히 많이 넣어주시고 부족하면은 더 넣으시면 돼요. 멸치액젓도 넣어줄게요. 한 이 정도 양이면은 네 큰술 넣어보고 부족하면은 한 큰술 더 추가하면 돼요. 다진 마늘은 제가 저번에 마늘 직접 다져가지고 이렇게 포장해 놨는데 한 이 정도? 그리고 설탕도 한 큰술 넣어줄게요. 고춧가루 좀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마늘도 직접 사셔가지고 다지셔가지고 냉동 보관하시는 게 가격도 저렴하고 또 더 신선해요. 색깔이 예쁘게 나왔네요. 이제 오이 속을 채워 넣을 건데 돌려가면서 조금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꾹꾹.
완성. 이제 제육볶음 만들어서 같이 먹을게요. 여보, 뭐 만들어?
네. 제육볶음이요.
아, 제육볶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오늘 제육볶음 만들어 드릴게요.
우와.
와!
고기를 먼저 다 넣나요?
네, 고기를 다 넣을 거예요. 고기를 먼저 볶아줍니다.
오. 재우는 게 아니고 그냥 고기 먼저 굽네요?
네, 저는 오늘 재우지 않고 볶을 거예요.
오. 어, 양념장은 비법이 어떻게 되나요?
비밀입니다.
오, 근데 옷이 왜 바뀌었죠? <laughs> 와. 뭐 하세요? 오.
먹지래요, 먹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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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망가지겠다. <laughs>
무서워요.
오, 잘하는데? 어, 근데 맛있겠다, 엄청 때깔이. 직화 제육 느낌이라.
그냥 과감하게. 와.
우와, 탁. 오. 참기름은 마지막에 넣는 거겠죠?
그럼요, 원래 참기름은 마지막이죠. 향이 날아가요.
어, 오케이, 오케이. 완성인가요?
완성됐습니다.
우와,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짜잔. 먹어볼래요?
네, 국물이 없는 약간 진짜 약간 직화 제육 느낌이다.
아,
아, 와,
맛있어?
불맛도 나고 매콤하고 너무 달지도 않고 딱 맛있는데?
응.
와, 진짜 맛있다.
성공!
자기야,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도 제육볶음 잘 먹을게.
네.
됐어. 자기 소맥 한 잔 마실 거지?
그럼
자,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도 소맥 한 잔. 얼음 맥주. 맥주는 얼음 맥주죠.
그렇죠?
음, 술은 차게 먹어야죠. 소주도 미지근한 것보다는 차가운 게 맛있죠. 근데 미지근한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자기는 어떤 거 좋아해?
미소. 난 차가운 거.
차가운 게 좋지.
응.
나도. 술은 차야 돼.
그럼 짠.
짠, 짠. 네. 아, 아.
아,
한번 먹어볼까? 제육부터 자기도 먹어. 아, 진짜 국물 없이 바싹 졌다, 그치?
와.
음, 음, 맛있다. 음, 달지도 않고, 그치?
음!
야채랑 같이 먹은 게 더 맛있는데?
포장마차에서 파는 맛이 나.
그니까, 음,
음!
맛있다. 음, 우유도 한번 먹어볼까?
진짜 맛있다.
이거 신부분이 맛있는데? 알지?
알지? 어? 나에게 양보하는 건가요?
음, 잘 고생했으니까. 맛있지, 제육볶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음, 맞아.
장난 아니야.
음, 음.
진짜 맛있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 집 뺏어 먹지 마.
어,
아, 자꾸 사고 치네.
원래 옛날 어르신들이 해장할 때 고춧가루 소주에 타서 소주 마시고 하셨다는데?
감기가 뚝.
아, 감기, 감기. 부추도 좀 많이 먹어야 되세요. 이게 안 익어가지고 부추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응.
음, 양념이 진짜 맛있다.
그치, 맛있지. 그치. 생각보다 안 짜다, 그치?
음, 음,
음, 음, 소주 맥주. 한 잔 더?
음, 나 맥주 뺏겼어. 진짜 맛있어. 음. 짠.
짠. 어.